안녕하세요. 군밤 동자가 전해드리는 이천이십육 년 양띠의 전반적인 운세 이야기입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전반적으로 속도가 빠르고 분위기가 거친 해입니다. 주변에서는 빨리 결정하고 빨리 움직이려는 흐름이 강해집니다. 이런 해일수록 양띠는 조금 더 피로를 느끼기 쉽습니다. 양띠는 원래 주변과의 균형을 중요하게 여기는 띠입니다. 무리해서 앞서가기보다는 흐름을 살피며 조율하는 쪽에 강합니다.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의 분위기는 양띠에게 다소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해의 핵심은 앞으로 나아가느냐보다 흔들리지 않느냐에 있습니다. 크게 튀는 한 해라기보다는 중심을 지키는 해에 가깝습니다. 전체 흐름을 먼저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양띠의 운은 한 번에 크게 바뀌지 않습니다. 대신 작은 선택들이 계속 쌓이면서 방향을 만듭니다. 그래서 이 해는 한 번의 결정이 아니라 반복되는 태도가 중요해집니다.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양띠는 돈을 버는 것보다 돈이 새지 않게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. 주변 상황이나 사람 때문에 쓰게 되는 지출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기분이나 관계에 따라 쓰는 돈은 나중에 부담으로 돌아오기 쉽습니다. 이 해의 재물운은 참는 선택이 곧 버는 선택이 됩니다. 일운을 보겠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은 양띠에게 일이 많아지기보다는 신경 쓸 일이 늘어나는 해입니다. 책임이나 요청이 겹치면서 마음이 먼저 지칠 수 있습니다. 혼자서 다 감당하려 하면 피로가 빠르게 쌓입니다. 이 해 일운은 도움을 받는 선택이 오히려 흐름을 지켜줍니다. 인간관계 운도 함께 보겠습니다. 올해는 주변 사람들의 말이 평소보다 거칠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. 양띠는 이런 말들을 마음에 오래 담아두는 편입니다. 모든 말을 다 의미 있게 받아들이지 않아도 됩니다. 관계에서는 거리를 조금 두는 것이 오히려 오래가는 선택이 됩니다. 이천이십육 년 양띠에게 가장 중요한 조언은 자기 페이스를 잃지 말라는 것입니다. 남의 속도에 맞추다 보면 정작 본인의 리듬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. 천천히 가도 괜찮다는 판단이 이 해의 운을 지켜줍니다. 군밤 동자가 마지막으로 정리해줄게요. 이천이십육 년 양띠는 눈에 띄는 해는 아닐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쉽게 무너지지도 않는 해입니다. 조용히 중심을 지킨 선택들이 이후를 훨씬 편하게 만들어줍니다. 이상 군밤 동자가 전해드린 이천이십육 년 양띠 전반 운세였습니다.